Good morning, Embrace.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와 이어지는 3장 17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7절 말씀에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러한 고백을 해요. 불 속에 던져져도 임금님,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활활 타는 화덕 속에서 구해주시고 임금님의 손에서도 구해주실 것입니다. 지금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구해주신다라는 믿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지금 눈앞에 활활 타는 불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더 큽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두려움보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더 큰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제자들이 폭풍을 만나 두려워합니다. 그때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 베드로는 물 위를 걷게 돼요. 그런데 잠시 시선을 예수님이 아닌 파도를 바라보자 베드로는 물속에 빠지게 되어 버립니다. 이처럼 믿음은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파도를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것인가? 내가 지금 풀무불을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풀무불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것인가? 히브리서 12장 2절에 말씀하기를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아멘. 이처럼 믿음의 삶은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 믿음이 약해져 있다면 그것은 나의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믿음은 상황이 아니라 끊임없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상황이 믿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믿음을 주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2023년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바라보시겠습니까? 풀무불이란 상황인가요? 아니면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인가요? 풀무불이 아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세 사람은 이어서 이러한 고백을 해요. 18절입니다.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임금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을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아멘.
이 세 사람은 하나님은 우리를 풀무불에서 죽게 놔두지 않으실 것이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뛰어넘는 또 하나의 믿음이 이들에게 있었습니다. 바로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믿음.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겠다라는 믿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결과를 보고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결과에 상관없이 순종하는 거예요. 활활 타는 불 속에서 건짐을 받아야 순종하는 믿음은요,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순종하겠다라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풀무불이 하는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풀무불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찾아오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 두려움을 이기는 진정한 평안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바벨론과 마찬가지의 세상이에요. 비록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 속에 집어넣지는 않지만 세상 사람들이 옳다고 믿는 것에 우리가 yes 하지 않고 그것을 따르지 않을 때 분명한 어려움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직장이든 학교이든 왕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벌 기회를, 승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가운데 이 세상은요, 딱 한 번만 신앙을 타협하면 더 좋은 인생, 더 빛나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할 때 아무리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도 우리를 건지시고 마침내 빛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뛰어넘는 믿음, 비록 그렇게 되지 않을지라도 주님만을 따르겠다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지금 나를 두렵게 하는 내 눈앞에 있는 풀무불은 무엇인가요? 풀무불을 바라보시나요? 아니면 그 풀무불 속에서 건져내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둘째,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뒤에 비록 그렇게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믿음의 고백 또한 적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할까요? 2023년을 살아가며 만나게 될 풀무불 앞에서 그 풀무불이라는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함께 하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를 풀무불 속에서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그 믿음 너머의 또 다른 믿음, 비록 그렇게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모든 주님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안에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이자 완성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지는 15분 기도를 통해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이어서 여러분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